벌써 내일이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절이야. 벌써? 와, 참 빠르다. 하경아, 넌 오늘 뭐해?
오늘 너무 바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기 위해 준비할 게 너무 많거든.
우와, 재밌겠다. 나도 같이 가도 될까?
나야 좋지. 그럼 바로 출발할까?
응, 좋아.
하나, 둘, 셋, 출발!
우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교회가 엄청 많아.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맞아. 예수님의 탄생하는 예수님의 탄생하는 축하하는 교회가 엄청 많거든. 우리 다른 곳으로 가볼까?
저기 작은 교회에선 어떤 준비를 하고 있을까?
한번 가보자. 이름이 제자들경배와찬양교회.
우와, 이 교회에선 예수님 탄생을 축하하는 찬양대회를 열어.
모든 성도가 빠지지 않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다니 예수님께서 정말로 기뻐하실 거야.
맞아. 예수님께서 마음이 중요하다고 하셨어. 아무리 작아도 정말 진심으로 예수님을 찬양하면 기쁘게 받으실 거야.
이 땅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정말 기쁘게 찬양하는 찬양대회가 되면 좋겠다.
정말 기쁜 날이 될 것 같아. 하경아, 우리 여기서 예수님을 기다릴까?
좋아, 조금 있으면 시작하니까 빨리 들어가자. 예수님도 곧 오실 거야.
예수님도 기뻐하시겠지?
당연하지. 예수님은 진심으로 드리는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거든.
너무 신난다. 나 먼저 갈 거야.
나도 같이 가.